파워리프팅을 목적으로 하던 보디빌딩을 목적으로 하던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경험적으로 체감하고 있지만 간혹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하는 분들 중에서 그 중요성에 대하여 금방 알아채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손아귀 힘과 팔뚝 근육입니다. 손아귀 힘이 강해지면 웨이트 트레이닝은 물론 기구나 장비를 사용하는 스포츠나 격투기, 암벽 등반, 체조 등 사실상 모든 종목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인에게 가장 쉽게 노출이 되는 굵고 우람한 팔뚝 근육은 남성에게는 바로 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연구에서 악력은 손의 길이 그리고 전완근의 굵기와 깊은 관계가 있음이 밝혀진 바 있습니다. 물론 엄밀하게 말하면 악력의 증가와 전완근의 사이즈 증가는 스트렝스 증가를 목표로 하는 파워리프팅과 근육 사이즈 증가를 목표로 하는 보디빌딩처럼 서로 다른 운동 목표라고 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운동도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개 근육 사이즈 증가를 원하는 이들은 악력보다는 전완근의 사이즈에 더 큰 관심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력이 증가하면 전반적인 웨이트 트레이닝 퍼포먼스를 향상시키고 결과적으로 근육 사이즈 증가에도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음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운동 초기부터 악력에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훈련하면 나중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악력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악력은 대개 버티는 힘, 쥐는 힘, 그리고 짚는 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버티는 힘은 수동적 힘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령 덤벨을 들 때처럼 중력이 손을 강제로 벌리려고 할 때 움켜쥔 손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힘입니다. 반대로 쥐는 힘은 능동적 힘이라고 할 수 있으며 손가락과 손바닥 사이의 그 어떤 것을 강제로 으깰 수 있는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버티는 힘과 쥐는 힘이 반드시 정비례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짚는 힘은 엄지손가락과 네 손가락으로 무엇을 집을 수 있는 힘입니다. 사실 악력이 강해지면 웨이트 트레이닝 운동 성과를 향상시킨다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악력은 데드리프트, 풀업 같은 운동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악력이 강해지면 벤치프레스나 스쿼트 같은 운동에도 도움이 될까요? 첫째, 손은 신체와 운동기구를 연결하는 가장 약한 연결고리입니다. 가령 바를 들 때 여러분의 손은 신체에서 생성된 힘을 바에 전달하는 최종 연결고리입니다. 이때 악력이 약하면 신체에서 생성된 힘을 바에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데드리프트를 할 때 스트랩을 착용하면 더 가볍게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악력을 키우면 몸 안에 영구적으로 내장되는 빌트인 스트랩을 장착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둘째, 악력이 증가하고 전완근이 두꺼워지면 프레스 운동을 할 때에도 더 고중량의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두꺼워진 전완근은 바의 무게를 더 넓은 표면적으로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더 가볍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주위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심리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지나친 무게를 감지하여 근육과 힘줄의 손상을 방지하는 신체 메커니즘 기관인 골지 힘줄 기관에 의한 신경학적인 효과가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힘줄에 걸리는 장력을 모니터하는 고유 감각 수용기인 골지 힘줄 기관은 바가 너무 무거워서 신체가 너무 많은 힘을 생성해야 하는 경우에는 근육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힘의 생성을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전완근이 두꺼워져서 바의 무게가 분산되면 이 골지 힘줄기관의 작용을 감소시켜 신체가 발휘할 수 있는 잠재적인 힘을 최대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강한 악력과 두꺼운 전완근은 프레스 운동을 할 때에도 바를 정확하게 손목에 얹어서 바의 궤적을 더 쉽게 컨트롤할 수 있게 만듭니다. 당연히 전완근을 바닥과 수직으로 유지하면서 바를 손목에 오랫동안 정확하게 얹게 되면 프레스의 효과는 더욱 배가 될 것입니다. 넷째, 강한 악력은 프레스를 할 때 바를 더 강하게 움켜잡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팔과 어깨에까지 강한 긴장을 만들어냅니다. 팔 전체에 힘을 뺀 상태에서 주먹만 꽉 쥔 뒤에 다른 손으로 팔과 어깨를 만져보십시오. 어떤 근육을 강하게 수축하면 이에 반응하여 인접한 근육군까지 강하게 수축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깨 관절을 안정화시키고 힘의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더불어 부상의 위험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악력이 스쿼트에 미치는 영향은 상대적으로 적다고 할 수 있지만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쿼트 효과를 증가시키는 방법은 의외로 스쿼트에 참여하지 않는다고 여겨지는 신체 부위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가령 백 스쿼트를 할 때 손은 포지션뿐만 아니라 악력에 따라 등에 느끼는 무게감과 안정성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고중량을 올린 다음에 한 번은 바를 아주 부드럽게 잡아보고 한 번은 꽉 움켜잡은 다음에 동일한 중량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비교해 보십시오. 등 상부의 긴장을 유지하면서 꽉 움켜잡은 그립은 바를 훨씬 가볍게 느끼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면 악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떤 이는 악력을 기르기 위해 별도의 운동을 하기보다는 기존 루틴에 집중하는 것이 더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가령 데드리프트, 풀업, 로우 운동을 할 때 중량을 올리면 자연스럽게 악력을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악력 증가를 원하는 이들을 위한 몇 가지 운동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달리기입니다. 웨이트 루틴을 끝낸 후에 이 분 매달리기를 목표로 시도해 보십시오. 이미 루틴을 마친 상태라 몹시 지쳐 있겠지만 이 매달리기는 생각만큼 그렇게 피로도를 증가시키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웨이트 운동에서 오는 척추의 압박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처음에는 거의 불가능하고 몇 번에 걸쳐야 이 분을 채울 수도 있겠지만 꾸준히 시도하다 보면 한 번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악력을 증가시키는 가장 손쉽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웨이트 루틴 중에 두꺼운 바나 별도의 도구를 장착하여 바를 두껍게 하여 운동하는 것입니다. 다만 이 방법은 악력 증가에 있어서는 효과적이지만 고중량의 복합관절 운동에서는 운동 수행 능력 자체를 너무 많이 떨어뜨려서 득보다는 실이 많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부상의 위험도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트레이너와 상의한 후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 파머스워크 등 다양한 운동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기억해야 할 것은 악력에 꾸준히 관심을 가지게 되면 전완근의 사이즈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웨이트 수행 능력을 향상시켜 효율적인 근육 성장에 기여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